대표자료 문제입니다. 와우, 짜증나네요 문제가. 자, A 벡터죠? A 벡터 같은 벡터? 야, 이거 뭐 기하 벡터네 씨. A 벡터하고 관련 있는 거는 뭐 이거를 마이너스로 해도 상관없겠다, 맞지? 음, 그래서 나는 이거 마이너스로 하는 게 좀 나은데. 또 뭐 있어? 아, 이거 하나인가? 정답이? 마이너스 F 벡터? 이거 F 벡터의 마이너스니까 B 벡터라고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네. 음. 자, 두 벡터의 합하고 같은 벡터? 아유 씨. 자, B 벡터하고 D 벡터를 더했어요. D 벡터랑 B 벡터를 더했다. C 벡터라고 해도 괜찮고, 맞지? 아니면은 요거의 반대 방향인 마이너스 G 벡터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고요. 맞죠? 그 다음에 A 플러스 G 플러스 G G니까 아, 이거는 좀 A 플러스 G지. 요거. 그러면 이거는 사실 두 배 하면 되는 거지? 요거의 더블, 맞죠? 그래서 이에이치 벡터 이렇게 하시면 되겠다. 얘 잘렸잖아 중간에, 맞죠? 그래서 그래요. 그 다음에 자, A 벡터에다가 B 벡터의 반대 마이너스 하게 되면 이렇게 내려가는 상황이죠. 음. 자, 그러면 이거 이렇게잖아, 맞지? 그러니까 이거네. 맞지? H 벡터 맞잖아?
네.
맞지? 어, 되게 그림이 H 벡터 하나 더 있지 않아? 아까 뭐였었어?
마이너스 D.
마이너스 D? 아씨, 그렇네. 반대로도 있네. 오케이. 이거 좀 그렇다, 야. 씨. B 벡터랑 마이너스 A 벡터? 마이너스 A 벡터, B 벡터. 얘도 뭐 비슷할 것 같은데? 얘도 이렇게. 그러면 요거네. D 벡터 아니면 H 벡터를 마이너스 하니까 마이너스 H 벡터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다음, 벡터는 합성하나 분해할 수 있다. 맞는 말이고, 두 벡터를 합성한 벡터의 크기는 음, 항상은, 잠깐만, 두 벡터를 합성한 벡터의 크기는 항상 두 벡터 크기, 아, 더한 거라고 무조건 볼 수는 없겠지. 항상은 아니야. 여러 개의 벡터를 합성할 때 합성하는 순서가 달라도 합성을 다 같다. 어? 이거 틀린 말은 아니겠지. 순서는 중요하지 않아. 이거는 사람마다 개성이 달라가지고 하시면 되고. 자, 경사각이 삼십 도, 이 킬로그램, 오케이, 중력. 그 다음에 에프엑스하고 빗변의, 빗면의 수직인 성분 에프와이로 분해하였다. 가속도는 A로 하자. 음, 중력 가속도. 그러면 일단은 요거 엠지죠? 엠지니까 이십 뉴턴이라고 해주시면 되겠다.
자시고. 자, 각도는 몇 도냐? 어, 오케이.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새끼를 쪼개줘야겠네. 이거 삼십 도인 건 아시죠? 그러면 이렇게 쪼개고 이렇게 쪼갤 수 있다. 아시겠죠? 자, 이십 뉴턴에다가 어, 이걸 우리가 쪼갤 거야. 이렇게 직각을 만든 상황에서 그러면 이렇게 할 거니까 코사인 삼십 도를 곱하면 되겠다. 자, 코사인 삼십 도는 우리가 이분의 루트 삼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이분의 루트 삼을 곱하면 십이 남고 루트 삼이니까 이거 십 루트 삼 정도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요쪽으로 했을 때는 이거 그러니까 얘는 사인이 되기 때문에 사인에서 이십이분의 일, 그래서 십 정도 되겠다. 괜찮죠? 음. 자, 그래서 세타는 몇 도냐? 삼십 도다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에프엑스는 우리가 십 뉴턴으로 분해를 했고 에프와이는 십 루트 삼 엔으로 분해를 했고요. 수직항력 크기는 당연히 똑같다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죠. 음. 십 루트 삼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알짜의 크기는 남는 거 십 뉴턴이 되겠죠. 알겠죠? 이렇게 해서 이제 가속도를 질문할 수도 있겠죠. 자, 빗면의 경사각이 삼십 도보다 만약에 크면 에프엑스는 증가한다. 야, 그럴 것 같지 않냐? 딱 봐도. 누가 봐도 그럴 것 같지 않아? 어? 이건 당연한 거지. 근데 에프와이는 감소한다. 에프와이는 감소하지는 않죠. 음, 왜냐면 이건 그대로 유지를 하는데 그 유지하는 놈이 얘 두 마리를 더한 거란 말이야. 그러면은 일정한 값 자체인데 얘가 커진다면 얘는 작아지게 되는 거죠. 이해가시죠? 그래서 수직항력이 작아지는 거야. 그래서 얘가 떨어지는 거야. 알겠어요? 어, 수직항력 쪽으로 조금 더 많이 상쇄를 시켜주면 되는데, 그래서 y는 감소한다가 맞겠고, 힘을 분해할 때 항상 직각 방향을 분해한다. 항상은 아닙니다. 이게 아마 내 생각인데, 이게 직각 방향을 얘기하는 거는 지금 여기서 봐봐. 이거 직각 방향이야? 그건 아니잖아. 어, 이거는 이제 상황에 따라 다른 거야. 알겠어? 기준에 따라서 직각은 맞는데 그 상황에 따라서 봤을 때는 그냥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는 이게 지금 직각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맞죠? 그래서 항상은 아닙니다. X. 수직항력하고 에프와이는 힘의 평형 관계다. 어, 맞는 말이고요. 마찰이 있는 빗면. 마찰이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얘가 이만큼 땡긴다는 얘기야. 거꾸로 마찰 때문에. 이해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알짜힘의 크기는 좀 작아질 수밖에 없겠죠? 지금 마이너스 해주는 새끼 때문에 좀 작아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알짜힘의 크기는 현재 있는 것보다는 크다가 아니라 작아진다가 하는 게 맞는 거죠. 이해가시죠? 일 번 할게요. 벡터량만을 고르는 거니까 방향도 고려하는 거라서 일단 속도, 변위. 일단은 리을하고 미음 들어간 건데 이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되는데 맞죠? 음. 근데 힘은 방향이 고려가 되는 거잖아, 맞지? 어느 방향인지 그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으로 하시면 되겠다. 세 개 고르는 겁니다. 자, D 플러스 G입니다. 자, D는 여기 있고요. G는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은 G를 이쪽으로 옮길 수 있다는 걸 좀 알았으면 좋겠다. 그러면은 연결하게 되면 C라는 거 일단은 가능할 것 같아요. 맞죠? 음, C라는 거 일단 가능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가능한 거를 고를 줄 알았는데 일단은 C라는 거를 골랐다? 음, 그러면 C하고 똑같은 걸 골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음, C랑 똑같은 걸 골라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자, B 플러스 H도 괜찮겠다. 맞지? 그러면 B 플러스 H도 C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 다음에 어... 오케이. 요거 있잖아, 요거. 요거를 마이너스로 한 요놈, 요놈에 마이너스를 한 거니까 결국 요것도 괜찮은 거지. 맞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사 번, 오 번이 된다. 이렇게 가, 좀 다르게 표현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같은 크기고요. 두 힘이 합성됐을 때 크기가 가장 클 경우니까 음, 누가 봐도 이거 아니냐? 이거밖에 없잖아, 맞지? 음, 같은 방향에다가 심지어 이제 그냥 그 자체니까 얼마나 더 크게 크기까. 정답은 이 번. 이번에는 이제 A하고 B를 합성한 힘 C를 옳게 나타난 거. 아, 그러니까 A, B를 합성한 게 C다 라는 걸 옳게 나타난 게 뭐냐? 일단은 이거 아니냐? 누가 봐도 이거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가는 방향이니까 이것도 괜찮겠다. 정답은 사 번, 오 번이 되겠죠. 자, 지금 보게 되면은 아, 손이구나. 추를 이렇게 한 줄, 두 줄, 그 다음에 이렇게 각도가 있는 상태. 일단은 가에서 용수철 저울의 눈금이 십 뉴턴 정도 된다는 얘기는 이 추의 무게가 몇 뉴턴? 십 뉴턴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야. 한 개당. 음. 그러니까 다 십 뉴턴짜리라고 보시면 돼요. 십 뉴턴. 자, 추의 무게는 십 뉴턴이다. 음, 그러니까 십 뉴턴의 무게가 등장한 거다. 그래서 기억이 맞죠? 자, 나에서 용수철 저울 하나의 눈금은 오 뉴턴이다. 그렇지. 같은 방향으로 할 거니까 나눠 가져야겠지. 오 뉴턴씩. 맞는 말이 되겠고. 자, 다에서 두 용수철 저울의 눈금을 어, 더한 값은 십 뉴턴이 어, 될 것이다 라고 되는데 그건 아니죠. 왜냐하면 각도가 있기 때문에. 맞죠? 이 각도에 맞춰서 우리가 했기 때문에 조금 차이가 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얘는 틀리다. 삼 번이 되겠네요. 오케이? 음. 이게 각도가 있어서 그래. 각도가. 나눠 가져야지. 나눠 갖긴 하는데 얘가 십 뉴턴이라서 이거 오 뉴턴, 오 뉴턴 나눠 갖는 게 아니라 각도에 따라서 나눠야 돼. 각도에 따라서 나눠 주셔야 돼요. 어. 그래서 요거는 나눠 주셔야 되는 거고. 자, 이십 미터인 변위 벡터 A를 X, Y 좌표계에다가 나타냈다. A 벡터의 X 성분을 에이엑스, 그 다음에 A 벡터의 Y 성분은 에이와이가 몇 미터냐? 그럼 그냥 이거 하면 되지.
코사인 하시면 되고 사인 하시면 되겠다. 자, 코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루트 삼입니다. 그래서 어, 이십오 곱하니까 십 루트 삼 정도가 이제 X 성분이 되겠네요. 자, 이거는 사인에 관련된 거라 이분의 하니까 십 뉴턴이다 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고요. 네? 일단은 이거 오십 뉴턴으로 당길 거고 얘는 나눠 갖는 거야. 이게 나눠 갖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당기는 무게추 있잖아. 어, 무게추의 힘점이 똑같아서 그래, 작용점. 그러니까 지금 여기가 똑같아서 그래. 지금 저 B라는 거하고 C라는 놈이 같은 여기를 당기는 거야, 지금 상황이. 여기가 똑같아서 그렇다고. 똑같으면 나눠 갖는 거야, 알겠지? 똑같으면 나눠 갖는다고. 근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E가 여기를 당길 거거든? 맞니? 근데 지금 D는 여기를 당긴 거지? 달라, 지금. 얘는 완전 다른 케이스야. 그래서 지금 이런 케이스에서는 만약에 이게 똑같으면 나눠 갖는 건데 다르잖아, 지금 두 개가. 그렇기 때문에 그냥 온전하게 다 똑같은 크기를 다 당겨야 돼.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해줘야 돼. 이게 작용점이 달라서 그래. 알겠지? 작용점이 달라서 그래. 그래서 각자 나눠서 생각을 하면 안 된다. 어. 자, 지금 사 뉴턴이고 사 뉴턴인데 세타라는 각도로 지금 당기고 있는 상황인데요. 지금 세타가 영 도일 때는 R자 힘이 팔 뉴턴이다. 일단 사 뉴턴, 사 뉴턴 당기는 거는 변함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 도 정도면은 같은 라인으로 같은 힘으로 당기는 거니까 팔 뉴턴 정도 당기는 거는 맞는 말이죠. 같은 방향이니까. 자, 만약에 백이십 도다. 그럼 R자 힘의 크기는 한 육십육 뉴턴 될 것이다. 이거는 지금 어떻게 해석할 거냐면 쪼개줘야 돼요. 백이십 도니까 육십 도씩 쪼개야겠지? 그러면은 이제 사 뉴턴에 대해서 육십 도게 되면은 우리가 코사인 육십 도니까 절반 정도 땡기게 되는 걸로. 그럼 이 뉴턴 땡길 거야. 그럼 얘도 몇 뉴턴 땡겨? 이 뉴턴 땡길 거야. 근데 같은 방향으로 땡기니까 몇 뉴턴? 사 뉴턴이다. 그래서 육 뉴턴이니까 틀렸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겠죠? 만약에 백팔십 도일 때 한다. 그러니까 사 뉴턴, 사 뉴턴 크기는 똑같고 백팔십 도니까 방향이 완전 반대니까 평형을 이룬다라는 거 맞는 말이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됐죠? 그림과 같이 한 물체의 세 힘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다. 이 물체에 작용하는 R자 힘이 영이 되려면 몇 뉴턴의 힘이 필요한지 그 힘을 나타내라. 일단은 이쪽 사 뉴턴, 사 뉴턴은 일단은 동일시 됐기 때문에 상쇄가 된다 쳐. 그러면 당연히 아래쪽으로 몇 뉴턴? 이 뉴턴 정도 하면 되는 거죠. 음. 중요하네요. 자, W는 무게라고 생각하시고요. 자, 지금 A라는 실과 B라는 실이 그 W를 지금 당기고 있다. 좋습니다. 그러면 에프에이하고 에프비 당기는 건데요. 자, 두 개의 합력을 자체적으로 합력을 한 거는 W와 똑같다. 음, 그렇죠. 당연하죠. 이게 지금 이렇게 평행사 변형을 하게 되면 이렇게 될 겁니다. 두 개 합력이. 맞죠? W라는 건 아래쪽으로 힘인데 얘가 지금 정지해 있다는 얘기는 요거와 요게 서로 매칭이 된다라는 거기 때문에 W와 같다라고 하는 질문이 맞는 거고요. 자, 에프에이의 수평 성분하고 에프비의 수평 성분의 크기는 같을 것이다. 쪼개보란 얘기 같은데 수평 성분은 X입니다. X. 이거 쪼개란 얘기야. 그래서 이렇게 되는 상황이죠, 맞지? 쪼개볼게요. 자, 이 녀석을 쪼개면은 이렇게 될 것이고 이렇게 되겠지. 쪼개기가 더럽네. 어떻게 쪼개야 돼 이거? 아이, 이런. 여기까지 쪼개는데 여기까지 쪼개야죠. 이렇게 이렇게 쪼개겠죠? 맞죠? 음, 수평 맞춰서 쪼개야 돼요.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얘 수평 성분하고 수평 성분의 뭐가 똑같다? 크기가 똑같다. 음, 크기가 똑같다라고 말할 수 있을까?
네.
아, 얘는 맞겠다. 요거만 남으면 되는구나. 이건 똑같으니까 얘랑 얘랑 지금 저기 한 거예요. 음. 수직만 좀 신경 쓰면 되겠죠? 음, 그래서 이거 아마 똑같다 하시면 될 것 같고, 수직 성분 에프에이 수직 성분하고 에프비의 수직 성분인데 이거 길이만 봐도 충분히 알죠? 이건 에프에이 수직 성분이 좀 더 큰 걸로 확인되겠죠? 그래서 이거는 맞다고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다음은요, 에프일과 에프이하고 F가 있는데 한 점의 장면 평형! 평형을 이루고 있다는 게 그냥 포커스가 일 것 같은데, 그러면 이 F라는 거 이십 뉴턴 보이시죠? 이걸 쪼갤 겁니다. 이렇게 이렇게 쪼갭니다. 아시겠죠? 음. 그러면은 요, 요 힘은 이십 뉴턴의 코사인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 하게 되면은 십 루트 삼 정도. 자, 이거는 사인입니다. 그래서 이분의 일 정도 되겠죠? 그래서 십 뉴턴. 평형을 이룬다는 얘기는 에프 투라는 거하고 십 뉴턴이 똑같고 에프 원하고 십 루트 삼이랑 똑같다는 걸로 판단한다면 게임 끝나게 되는 거죠. 자, 에프 원하고 에프 투 순서대로 적어준다면 우리는 정답은 삼 번이라고 해주시면 되는 거죠. 평형. 아, 자, 드론이 공중에 한 곳에 떠 있다. 일정한 속도의 가속도로. 일단 일정한 가속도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야? 가속도가 일단 뭐야? 속도의 변화량이란 얘기고, 그러면 일정하다는 얘기는 그 속도의 변화량이 일정하게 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속도가 변하고 있다는 얘기인 거야, 알겠지? 자, 일정한 속력이니까 등속이죠? 그러면 내 생각에는 이 두 가지는 평형 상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시겠죠? 음, 얘는 평형 상태가 아닌 걸로 판단할 것 같아요. 왜냐면 가속도가 있으니까. 알겠어요? 음.
자, 가에서 드론에 작용하는 알짜힘은 영이다. 이거 알짜힘하고 속력에 관련된 이야기네. 얘는 떠 있어. 알짜힘 빵이니까 계속 가만히 있다. 아시겠어? 그래서 알짜힘은 영이다라는 게 맞는 거고. 그치. 아랫방향으로 <laughs> 그래서 나한테 얘기하는 거구나. <laughs> 이거 아랫방향으로 알짜힘 작용하고 있는 거 맞겠지. 왜 이거 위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이 내려가고 있잖아.
아, 아.
잠수를 위로 갑니까? 내려가는 거지.
아니, 잠수부 얘기잖아요.
맞죠? 어?
관점이.
뭐가요?
잠수부 뒤집혀 있으니까 반대 되는 거 아니에요?
아이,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laughs> 아래 방향. 야, 그렇게 생각할 줄 몰랐다, 야.
아니, 잠수부 입장에서는 지면이 위에서 내려오는 거잖아요.
아, 잠수 입장에서? 아, 그렇게? 어, 좀 되게 신박한 얘기였어요. 어, 당황스러운데요? 자, 아무튼 아래입니다. 알았어요? 자, 그래서 케이블카의 운동 방향으로 알짜힘이 작용하고 있다. 알짜힘이 자, 자, 가에서 케이블카의 운동 방향으로 알짜힘이 작용을 한다. 어, 일정한 속력. 야, 알짜힘 영 아니야? 일정한 속력이니까 맞지? 이제 영으로 가네. 속력이 변하지 않고 있잖아. 어, 이게 애들이 속력이 있으면 다 알짜힘이 있다고 생각을 해. 아니야. 평형을 유지하고 있어서 그런 거야. 알겠지? 그래서 착각하면 안 됩니다. 알짜힘 없습니다, 이거. 음, 정답 삼 번으로 해주셔야 돼요. 착각할 수 있는 말이긴 해. 요, 요거에. 반드시 알아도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알짜 힘이 있으니까 속력이 있어요. 이게 아닙니다. 어, 속력을 유지하냐 이게 중요한 거야. 관성에 관련된 이야기라. 수평면 위에서 운동하는 물체에 동시에 작용하는 모든 힘에 대해서 한 점에 나타냈다. 자, 화살표의 방향과 길이는 힘의 방향과 크기 나타낸다. 눈금 한 칸에 이 뉴턴에 해당된다. 보이지도 않네요. 보이니? 칸이 있어? 칸이 있네.
아니, 이게
칸이 있긴 있는데 굉장히 희미하네요. 음, 너무 희미하네요. 이거 삼 뉴턴. 네가 적었네 이거. 어, 너무 희미하다. 보이지도 않아. 뭐 이렇게 됐어요. 칸도 뭐 보더라도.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거. 음, 알짜힘의 크기 알 수 있고 그거에 대한 방향도 알 수 있고. 맞죠? 음. 그러면 알짜 힘이 뭐 어쨌든 몇 뉴턴이라고 F가 나왔다면 지금 질량 알아? 모르지? 가속도 알아? 그럼 당연히 모르겠지. 이거 하나라도 알면은 가속도를 알 텐데 얘를 어떻게 알아? 알 수가 없겠지. 맞죠? 하지만 방향은 알 수 있겠지. 알짜 힘의 방향이 있으니까. 맞죠? 음. 그래서 얘가 정답 같은데 기역, 리을, 리을. 음. 정답 이 번으로 하시면 되겠다. 아시겠죠? 음. 속도나 이런 거는 몰라요. 경사가 삼십 도이고요. 어, 이십 킬로미터예요. 자, 알짜힘이다. 중력가속도. 그럼 가, 가 그냥. 얘는 이백 뉴턴.
근데 물체 자체가 이동하는 방향을 기준으로 따지는 거라서 지금 이렇게 기준으로 따져야 돼, 알겠지? 그러면은 요거는 요 기준하고 직각 상태가 아니야. 맞습니까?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해야 돼? 쪼개야지. 물론 수직항력도 있을 거야, 이렇게. 어, 그러면 이 이백 뉴턴에 대해서 수직항력하고 이렇게 하고 쪼개줍니다. 이렇게. 자, 이게 삼십 도라는 거는 뭐 당연히 다 알고 있는 사실이고. 그러면 수직항력이 계산이 되기는 해요. 하지만 우리는 알짜힘을 계산할 거야. 이거 상쇄된다는 건 아시죠? 맞죠? 그럼 알짜힘은 요놈이라는 것도 당연히 알 겁니다. 그러면 요놈 같은 경우는 요 높이에 관련된 거야. 삼십 도가 바라보는 높이에 대한 거. 그러면 이백 뉴턴에서 사인을 곱하면 되겠죠. 맞죠? 사인 삼십 도는 이분의 일이니까 한 백 뉴턴 정도라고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봐. 지금 실에 사십오 뉴턴으로 지금 잡아 당기고 있는 힘도 있을 것이고, 얘가 F로 가고 있는 상황도 있다. 자, 이때 이 물체에 가한 힘의 크기는 F가 대체 무엇이냐라는 얘기네요. 음, 매달고 오케이. 무게는 십 뉴턴이죠? 이렇게 십 뉴턴 잡아주시고, 지금 요것도 사십오 도네요. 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F 힘도 분명히 있을 거야. 근데 이 F라는 힘을 찾아라 뭐 이런 얘기네요. 이거 지금 평형 상태 같은데요? 장력을 우리가 쌤이 F라고 가정, F prime이라고 가정할게요. 헷갈리니까. 어. 그러면 요거 쪼갤 수 있고 요거 쪼갤 수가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겠죠. 사십오 도기 때문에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는 것도 다 알고 있으니까 어, 일 대 일 대 루트 이라서 루트 이로 나눈 거야. 그래서 이게 이, 아마 루트 이 나눴으니까 뭐 이렇게 적을 수 있지 않을까. 음. 괜찮죠? 얘도 같은 힘 아니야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얘랑 얘랑 아마 상쇄가 될 거고, 자, 요거랑 요거랑 아마 싸우고 있거나 상쇄, 얘도 상쇄가 되는 것 같은데? 한 점에 매달고, 어, 수평만 힘을 당겼더니 각도를 이루었다. 음. 그러면 얘랑 얘랑 매칭을 시켜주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거 요놈아가 요놈과 똑같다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러면 아휴, 요거 첫 번째 식 나왔고, 그 다음에 어 그게 십 뉴턴, 십 뉴턴이 오 번 아니야 이거? 맞지? 왜냐면 얘랑 얘랑 똑같다면 이거잖아. 어차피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얘랑 얘랑 똑같고 얘랑 얘랑 똑같으면은 얘랑 얘랑 똑같은 거잖아. 맞죠? 그럼 십 뉴턴이네. 오 번. 바로 나오죠?
자, 이 물체의 작용은 알짜힘입니다. 알짜힘인데 지금 제가 내려오는 거야, 지금 상황이. 그러면 에프 삼 보이시죠, 이거? 에프 삼은 저 물체가 가지고 있는 무게, 중력의 힘이 되고요. 그거를 지금 에프 사하고 에프 이로 나눴다는 얘기야, 지금 상황이. 그럼 확실한 거는 에프 원하고 에프 투는 똑같겠지, 상쇄가 될 테니까, 맞죠? 어, 그러면 알짜힘은 누구야? 에프 사가 된다 하시면 되겠지. 간단하죠? 어. 그 까닭을 뭐라고 할 거야? 에프 쓰리를 분해를 하게 되면 에프 포하고 에프 투가 있을 텐데 에프 투 같은 경우에는 에프 원하고 상쇄가 될 것이고, 그럼 남는 건 누구야? 에프 포밖에 남지 않으니까 에프 포가 곧 알짜 힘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요?